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 이 차 판매품이고요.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벤트로 판매를 하면서 어, 금액은 어, 칠만 원, 육만 원, 오만 원대입니다. 금액도 저렴하고 뿌리도 좋고 잎과 뿌리 건강한 난초들입니다. 어, 이벤트로 이제 어, 판매를 하면서 두 화분을 선택을 하시면 일만 원 또 할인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가급적 두 화분을 선택하시면 어, 많은 할인도 받고 어, 좋습니다. 어, 어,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명명품입니다. 어, 일 번 자행두, 이 번 연오랑, 삼 번 희망봉 원판투구화, 사 번엔 먹, 자색설이고요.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명명품이고, 오 번은 어, 삼반 중투화인데 꽃이 아주 예쁜 삼반 중투화이죠. 작상태 아주 좋은 어, 상작입니다. 육 번에는 어, 입변 호피반입니다. 입변이 아주 예쁜 그런 입변 호피반입니다. 어, 칠 번에는 삼반호이고요. 신화가 두 개가 어, 애기 신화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팔 번에는 전면 쑥삼반이고요. 구 번에는 서반중투, 십 번에는 맑은 서입니다. 꽃물이고요. 기부에 아주 맑은 서, 소심을 기대할 수 있는 맑은 서입니다. 십일 번에는 어, 두 품종입니다. 어, 삼반, 삼반하고요. 삼반입니다. 그 다음에 입변 중투. 어, 입변이 아주, 변이 아주 예쁜 입변 중투인데요. 이거는 잎이 많이 타있고 서비스로 같이 따라가는 겁니다. 삼반하고 두 개 해서 금액은 오만 원이네요. 저렴하게 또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시고요. 어, 열한 품종 뿌리 확인하고 일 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전체적으로 다 좋네요. 일 번은 명명품 자행두입니다. 자행두 두 촉에 신화 한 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저 성장하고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이 번에는 연오랑입니다. 연오랑 전진촉이고 뿌리 네 가닥의 생장점 끝이 다 살아 있습니다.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전진촉입니다. 자마눈 한 개 보이고요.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어, 희망봉입니다. 투구와 희망봉 상작입니다. 상작 어, 세촉에 신화 한 촉 성장하고 있고요. 신화가 아주 목대가 아주 굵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주 크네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사 번에는 먹입니다. 자색설 먹 상작입니다. 먹, 자색설 먹 상작, 어, 전진, 전진 두 촉에 자마 양쪽으로 각 촉마다 한 개씩 자마 두 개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작상태 아주 좋은 최상작이고요. 오 번에는 삼반중투화입니다. 꽃이 아주 예쁜 대륜의 삼반중투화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어, 발현되는 그런 아주 예쁜 꽃입니다. 어, 전진신화 이렇게 아주 목대가 아주 굵게 성장하면서 무늬도 약간 삼반중투 무늬가 어, 발현되어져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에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아주 좋고요. 육 번에는 입변의 호피반입니다. 입변이 아주 예쁜 그런 호피반입니다. 입변 호피반, 어, 작 상태는 좋습니다. 어, 뿌리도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억수로 건강합니다. 큰 자마가 또 하나 볼록해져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이가 뿌리 매우 건강하고요. 칠 번에는 삼반노코입니다. 어, 삼반노코 무늬가 이렇게 삼반호 무늬 잘 들어있고요. 모촉에도 삼반호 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쫑대, 쫑대, 모촉은 쫑대로 있고요. 전진촉에 이렇게 삼반호 무늬 잘 들어있고 신화가 양쪽으로 두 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애기 신화가 양쪽으로 두 개 성장하는데 두 개 다 올리셔도 되겠습니다. 자, 자마 위치 자리 잘 잡았고 뿌리 잘 내려져 있습니다. 무늬가 화려하게 어, 발현될 것 같습니다. 봄 신화를 올리며 무늬가 화려하죠. 팔 번에는 전면 쑥산반입니다. 전면에 쑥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전진촉이고 벌바 하나, 자마 하나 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끝들이 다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구 번에는 어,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어, 잘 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촉이고 어, 자마가 전진촉이 자마 하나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밑달린 자마는 깨끗하게 밀고 약을 발라 주었습니다. 뿌리 어, 단합기는 좀 있지만 뿌리는 땡땡합니다. 십 번에는 서입니다. 입변 서입니다. 꽃물 서이고요. 아주 맑은 서입니다. 어, 아주 맑은 거 보니까 소심을 기대할 만한 그런 꽃, 어, 꽃물입니다. 맑은 서, 어, 뿌리 생장점 끝들이 다 살아있고 뿌리 억수로 좋습니다. 자마눈도 한 개 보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어, 십일 번에는 두가보, 어, 중투는 서비스로 같이 드리는 겁니다. 입변 중투입니다. 중투는 서비스로 같이 드리는 거고요. 어, 삼 반인데, 어, 항삼반인데 삼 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삼 반, 어, 무늬 잘 들어 있고 쇠뿔이 내리고 있고 자마가 또 하나, 어, 볼록해져서 성장하고 있고요. 음, 삼 반, 어, 아주 무늬가 아주 화려합니다. 한가보 하고요. 어, 밑으로 내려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입변 중투인데요. 이거는 서비스로 같이 엮어서, 어, 묶어서 드리겠습니다. 입변이 상당히 예쁜 중투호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갈점들, 갈반들이 많고, 어, 입변은 상당히 예쁜 중투호인데 갈반들이 많아서, 어, 같이, 어, 삼반하고 이렇게 세트로 드리겠습니다. 삼반하고 중투하고 세트로 해서 저렴하게, 어, 드리겠습니다. 어, 입변 중투하고 이렇게 따라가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투 무늬도 좋습니다. 어, 뿌리 확인하였고요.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힘드네요. 이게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하기가 참 상당히 힘, 힘든 일입니다. 이렇게, 어, 지금 이거 두 촉에 해서, 어, 뿌리, 뿌리는 좋습니다. 중투도 자마 눈이 붙어 있습니다. 입변 중투 삼반하고 같이 묶음 판매입니다. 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는 명명품 자색설두와 자행두입니다.
어, 오전에 제가 일 차 판매에 원홍설의 어, 꽃을 자행두 꽃을 올렸더라고요. 어, 원홍설 꽃을 못 올리고 자행두를 제가 착각을 해갖고 자행두 꽃을 올렸는데요. 어, 이자, 이 차 판, 이 차 판매에는 어, 일, 일 차에 원홍설의 자행두 꽃을 올렸던 그 꽃이 어, 이 품종의 자행두의 두화 색설의 꽃입니다. 어, 지금 잎변은 아주 깔끔하고 어, 초세도 예쁘고요. 어, 전체적으로 입장 깔끔합니다. 꽃사진 어, 둥글둥글한 자색설 꽃사진 참고하시고, 자행두 두 촉에 큰 자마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십에 영 점 오입니다. 금액은 어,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네, 이번에는 연오랑입니다. 연오랑은 어, 둥글둥글한 원판성 자하 색설입니다. 꽃이 아주 둥글둥글하고 단정하면서 굉장히 봉심이 어, 얘를 잘 갖추고 있는 아주 예쁜 꽃입니다. 연오랑 어, 꽃사진 참고하십시오. 꽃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꽃 하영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꽃이 아주 예쁜 그런 원판성 자색설. 어, 전진 한쪽이고 십에 영 점 칠입니다. 십에 영 점 칠이고요. 어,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전진촉이고요. 자마도 또 하나 볼록해지고 있고요. 어, 연오랑은 또 잎의 육질도 약간 까랑까랑한 두텁습니다. 까닥지 잎변입니다. 까랑까랑한 그런 잎변에 어, 잎 전체적으로 전진촉이고 깔끔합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꽃이 아주 예쁩니다. 네, 삼 번에는 희망봉입니다. 품종 이름이 희망봉이고요. 꽃은 원판의 투구화입니다. 어, 원판 투구화 꽃, 어, 지금 작 상태가 아주 상작입니다. 상작이고 올해 어, 또 신화가 하나 올라오면서 올해 지금 내촉이니까 이제 꽃대가 올여름에 올라오면 내년에 꽃을 피워서 절감하실 수 있으십니다. 작 상태가 아주 좋은 어, 최상작이고요. 전체 신화도 아주 목대가 아주 굵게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꽃대를 달아서 어, 원판, 원판 투구화를 한번 또 감상해 보시고요. 어, 판매가 되지 않으면 이제 내년에 어, 꽃을 달아서 판매에 올리겠습니다. 내내, 내년에 꽃, 이제 올, 올해 꽃대를 달아서 내년에 어, 봄에 이제 춘란 전시회 때 나갈 수 있도록 분화를 많이 시켜서 꽃대를 많이 달아서 분화를 시켜서 이제 꽃을 많이 달면 이것도 참 예쁜 원판의 투구화입니다. 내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요. 이십오에 일 점 영입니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고요. 두 화분을 선택하시면 뭐 사만 오천 원밖에 안 치겠네요.
네, 작은 아주 좋은 최상작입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도 역시 작 상태는 아주 좋은 상작입니다. 상작 먹이고요. 먹은 자색설입니다. 또 약간 붉은 자하의 색설입니다. 작 상태 아주 좋은 상작이고요. 어, 꽃은 붉은 자하 꽃사진 보시고요. 먹, 어, 두 촉에, 어, 자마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이십일에 일 점 일입니다. 이 폭이 상당히, 어, 이렇게 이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일 점 일도 넘겠습니다. 그래도 이 폭도 넓고 작, 상태가 아주 좋은, 어, 먹입니다. 먹, 어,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자색설 먹, 이것도 두 화분 선택하시면 오천 원 할인 받으면 육만 오천 원 정도 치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최상작입니다. 이번에는 삼 반 중투화입니다. 삼 반 중투화 역시 최상작입니다. 작 상태가 아주 좋은 상작이고요. 신화가 아주 튼튼하게 지금 성장하고 있고, 어, 중투의 무늬가 신화 쪽에는, 어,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신화 쪽에 무늬가 지금 들어오면서 성장하고 있고요. 더 성장을 하면서 색감이 익으면은 무늬가 선명하게, 어, 중투 무늬가 들어오겠습니다. 삼 반 중투화 지금 작 상태 아주 좋은 삼 반 중투화고요. 어, 이 폭이 중배가 부르죠. 꽃도 아주 둥글둥글하고 중배가 부른 그런 아주 예쁜 하형을 갖고 있는 그런, 어, 삼 반 중투화입니다. 꽃도 화려하고 색감도 아주 좋고요. 목대도 굵은 삼 반 중투화, 또, 어, 작 상태가 아주 좋으니까 촉수 두세 촉 정도 더 올리시면 또 꽃대를 달아서 꽃을, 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두 촉에 내년에 한 올해 또 가을에 또 한 촉 더 올라오고 내년에 한 두 촉 더 올라오면 내년 여름에 꽃대가 올라올 것 같기도 하겠습니다. 삼 반 중투화 전진전진 두 촉이고 이십삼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작 상태가 아주 좋은 삼 반 중투화입니다. 작 상태 최상작입니다. 네, 육 번에는 잎변 호피반입니다. 잎변이 잎 끝이 이슬바지식으로 이렇게, 어, 잎 끝이 오가 있습니다. 잎 끝이 이렇게 쭉, 어, 오가 있는 잎변이 아주 예쁜 그런, 어, 잎변 호피반입니다. 근데 이, 이 아이가 지금 색발색이 잘 되지 않아서, 어, 그런, 어, 작 상태는 아주 좋은데요. 색발색이 조금 덜 되고 빛을 좀 많이, 어, 주면서 햇빛을 좀 많이 받고 이렇게 하면, 어, 색발색이 잘 되는데, 좀 빛이 저희 난실에는 또 빛이 좀 어, 저, 제가 있는 난실 칸은 서향을 보고 있는 쪽이라서 아침 햇살을 조금 받지를 못합니다. 아침 햇살을 좀 많이 받고 이렇게 하면 색감이 아주 좋은 그런 호피반으로 발색될 수 있는 그런 입변의 호피반입니다. 육질이 좋고요. 육질도 두텁고 까랑까랑한 입변에 어, 이슬바지식으로 오가 있는 입변 호피반, 저, 어, 두 촉이고 자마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이십에 영 점 팔입니다. 좀 빛을 많이, 햇빛을 많이 주면서, 어, 무늬 발색을 또 잘 시켜 보십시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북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칠 번에는, 어, 삼 반 호입니다. 어, 삼 반 호 전체적으로 전 입장에 지금 무늬는, 어, 다 삼 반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 입장은 이 가로 밀려져 있고요. 이 입장은 또 이, 이, 이쪽으로, 어, 삼 반 호는, 어, 전진 쪽에는 삼 반 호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어, 또 신화가 예쁘게 올라오면서 봄 신화를 올리면 무늬가 화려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모촉에도 삼 반 호 무늬가 그대로, 어, 무늬가 남아 있고요. 어, 이거, 이 아이도 또 계속 키우다 보면, 어, 금계열 노코식으로도, 어, 발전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도 이 가로 먹어 있고요. 이쪽으로, 어, 삼 반 호가 이 가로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신화가 아주 두 개나, 어, 굵은 신화가 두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삼 반 호 전진 한쪽에 쫑대 하나, 신화 두 개 있고요. 십사에 영 점 오이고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칠 번에 이거 신화가 두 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두 개가 올라오고 있는 걸 다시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영상에, 영상에 담았습니다. 네, 팔 번에는 전면 쑥산반입니다. 전면에 무늬가, 어, 잘 들어있고요. 쑥산반식으로 무늬가 전입장마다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져 있습니다. 무늬가 삼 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쑥산반식으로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전면 쑥산반입니다. 어, 전면 쑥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전면 쑥산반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전면 쑥산반 전진촉입니다. 어, 전진 한쪽에 벌브 하나, 자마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구에 영 점 육입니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전면 쑥산반입니다.
네, 구 번에는 서반중투입니다. 어, 서반중투 무늬가 전 입장에 지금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서반중투, 어, 전체적으로 입장마다 무늬가, 어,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무늬가 서반중투 무늬가 잘 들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입장마다, 입장마다 무늬가 지금 화려하게 서반중투 무늬가 잘 들어있는 서반중투입니다. 어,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시고요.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또 꽃무늬입니다. 꽃과 여배를 두 개 다 감상하실 수 있는 이예품의 서반중투입니다. 어, 두 촉이고 자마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십삼에 영 점 구이고요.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입실해 보십시오. 어, 뒷대촉이라서 금액은 또 저렴하게 드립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네, 어, 십 번에는 맑은 서입니다. 어, 소심을 기대할 수 있는 맑은 서입니다. 아주 맑게, 어, 서로 맑은 서로, 어, 잘 올라오고 있고요. 전진촉 신화도 아주 맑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맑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입장마다 아주 항색을 띤 맑은 서, 어, 이렇게, 어, 성장하고 있고요. 색감도 맑은 서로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 아이는 맑은 서의, 어, 꽃물입니다. 꽃을 소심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소심 기대품입니다. 색소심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일단 이 아이는, 어, 백 퍼센트 색소심은 되겠습니다. 어, 어떤 색 들지는 모르겠지만 맑은 서, 항색에 가까운 서이면서 하여튼 꽃을 기대해 볼 만한 기-, 소심 기대품입니다. 맑은 서 두 촉에 십구에 영 점 팔이고요. 전진전진 두 촉입니다. 십구에 영 점 팔이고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색화의 소심을 한번 피워보십시오. 일 번에는, 어, 삼 반 오와 일변 중투입니다. 입변 중투는, 어, 따라가는 겁니다. 이 변이 상당히 예쁜데요. 어, 스크래치가 너무 많아, 많고 뿌리가 세 가닥인 관계로 자마 눈은 있습니다. 뿌리가 조금 부실한 관계로 이거는 입변 중투 종자는 아주 좋은 종자인데요. 스크래치가 참 많아요. 어, 색감도 아주 황색으로 색감도 좋은, 어, 색감이고 입변은 상당히, 어, 입변이 아주 예쁜 그런, 어, 입변 중투입니다. 이거는 서비스로 따라가고요. 삼 반, 어, 항삼반 이렇게 삼 반이, 어, 무늬가 전진신화 지금 무늬 색발색이 잘 되어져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진신화가 조금 어, 예빈 관계로 좀 조금 가느다람합니다. 무늬는 잘 발현되어졌는데요. 가느다람한 관계로 입변 중투 끼워서 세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어, 시, 어, 삼 반은 세 촉이고 중투, 입변 중투는 한 촉이고요. 뒷대 한 촉이고 자만은 있고요. 어, 삼 반 십육에 영 점 육이고 두 가보 해서 금액은 오만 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두 화분을 선택을 하시면 일만 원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두 분을 가급적 선택하시면, 어, 제가 포장할 때 좀 수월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에 많은 할인을 해드립니다. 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맥명품이고 오 번부터 십일 번까지 맥명품 칠 종입니다. 무명품 사 종, 맥명품, 아, 맥명품 사 종, 무명품 칠 종, 총 십일 종입니다. 뿌리 확인하고 일 번, 어, 번호 품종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